자, 극대 극소. 우리 함수와의 함수의 증가 감소로 한번 극대 극소를 다시 한번 수투 내용을 복습하면서 해봅시다. 우리 수투에서 함수가 증가하면은 에프 프라임 엑스가 어땠습니까?
양수.
아,
영보다 크다.
아, 오케이. 함수가 증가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았지.
아,
네. 함수가 먼저 나오면 등호도 된다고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함수가 감소하면은 에프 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말하는 극점은 어떤 지점입니까?
F prime x가 영.
어, 아닙니다.
증가 감소가 변하는
그렇지. 증가 감소가 변한 겁니다. 에프엑스의 증가와 감소가 변하는 지점이었습니까? 맞지? 그래서 우리 수투에서 에프 프라임 엑스가 정의되지 않는 뾰족점도, 이런 뾰족점도 요 지점 x가 a라고 하면은 에프 프라임 a는 존재하지 않지. 왜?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랑 다르지. 하지만 x와 a는 어떤 지점입니까?
극점.
극대점이기도 하지. 여기는 증가하다가 감소하고 바뀌는 지점이니까.
네. 네.
그래서 미분 가능성하고는 극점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즉 극점이라고 하면은 함수의 증가와 감소가 변하는 지점을 얘기합니다. 기본 정석 봅시다. 음, 우리 증가에 대한 정의를 해놨네. 증가에 대한 정의는 a가 b이면은 에프에이가 에프비가 되면은 증가라고 하는데, 사실 우리 이거보다는 이걸 더 많이 봤지. 요 형태를 많이 봤지? 이 형태는 뭐를 나타낼 때 쓰는 표현입니까? 증가함수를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이지?
네.
그래서 저럴 경우에 증가한다. 반대 방향이 될 때는 감소한다. 그리고 이 번까지 설명이 다 되어버렸네. 함수 에프 프라임 엑스의 부호와 증가와 감소가 저런 연관성이 있습니다. 백칠십이 쪽 봅시다. 요게 반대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등호가 사라졌지? 도함수가 영보다 크면은 함수는 어떻습니까?
증가.
증가합니다. 도함수가 영보다 작으면은 함수는 감소합니다.
감소.
거기에 대한 정의가 백칠십이 쪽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정석해가지고 빨간 글씨로 나와 있지. 함수가 증가할 경우에는 등호가 붙는다는 거 꼭 기억해 줍시다. 알겠습니까? 저거 꼭 기억해 줘야 됩니다. 자, 기본 문제 구 다시 일 번 봅시다. 다음을 증명하여라 되어 있는데 이거는 증명이라기보다는 그냥 보여주면 됩니다. 함수 y는 e의 x 플러스 x가 증가함수임을 보여라. 뭐 해주면 됩니까?
미분.
미분해서 영보다 크다만 보여주면 되지. 맞습니까?
네.
y prime은 이렇게 됩니까?
네.
e의 x는 뭡니까?
지선.
지수지.
네.
e의 x는 지수기 때문에 항상 영보다 큽니까?
네.
거기에 일이 더해져 있으니까 이 수는 항상 일보다 큽니까?
네.
맞지? 도함수가 어때?
일보다 커요.
어, 도함수가 즉 y prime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원래 함수 에프엑스는 어떻습니까?
증가.
증가함수입니다. 이렇게 보여주면 됩니다. 이거 뭐 보여만 주면 됩니다. 간단하지? 두 번째 거 x 마이너스 sin x. 자, 얘는 구간이 잡혀져 있네. 마이너스 이 파이에서 이 파이까지. 여기 범위 내에서 증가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역시나 미분해 봅시다. y prime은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네. 이거 그려버립시다. 그냥 우리 그리는 게 훨씬 간단합니다. 코사인 x 한번 먼저 그려볼게. 코사인 x. 요게 마이너스 이 파이에서부터 이 파이까지의 코사인 x니까 얘를 마이너스 붙이면은 방향이 바뀌지. 그 다음에 y축으로 일만큼 올리니까 어떻게 그려집니까? 이렇게 그려집니까?
네.
얘 어때? 마이너스 이 파이에서부터 이 파이까지 f prime x가 전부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까? 맞지? 증가함수입니다. 삼 번 봅시다. x의 x분의 일 승.
이상하게 생긴 함수지만 저거 우리 지수에 뭔가 x가 있으면 어떻게 해주는 게 제일 좋았습니까?
마이너스
어, 아니야. 그 역수일 때. 지수에 뭔가가 함수가 있어. 쟤를 끌어내리는 게 제일 편하지.
밈, 밈,
네. 로그.
로그를 취합시다, 양변에.
로그.
요렇게 됩니까?
네.
그 다음 뭐 해줄까? 우리는 뭘 구해야 되지? dx분의 dy f'x를 구해야 되지?
네.
요거 미분하면 됩니다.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얘 얼마 됩니까?
y분의 일 dx
그렇지. 요거 앞에 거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x.
요렇게 되나?
네.
뒤에 거 안 한 거, 앞에 거 안 한 거, 뒤에 거 한 거, 요렇게 됩니까?
네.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되나?
네.
dx dy는 y인데 y가 x의 x분의 일 승입니까?
음, 음,
왜? 맞습니까?
네. 어,
음. 자, 근데 x가 어떻습니까? 여기 미분 이렇게 끝냈습니다. x가 어떤 수? 삼, 구간이 삼에서부터 무한대까지네. 자, 일단 무조건 양수인 거 먼저 빼봅시다. 얘 어떻습니까?
양수.
무조건 양수지.
네.
제곱수니까. 자, 얘 뭡니까?
지수.
지수기 때문에 무조건 양수입니까?
무조건 양수. 네.
그럼 요 범위 내에서 얘만 따져주면 됩니까?
네.
근데 무한대는 그 뭐지 열- 열린 구간이에요. 무한대.
어, 어, 무한대는 닫힐 수가 없지. 맞습니까?
네.
자, 엘엔 삼, 일 마이너스 엘엔 삼 어떻습니까?
어,
자, 이가 얼마인 숫자지?
이 점.
점 칠.
이 점 얼마 얼마지, 일단은.
네, 음수예요, 저거.
자, 이거는 일보다 큽니까?
네.
네.
일보다 크지? 그러면은 이 수는 어떤 수?
음수.
음수가 됩니다. 자, 양수, 양수고 요 수가 x가 커지면 커질수록 계속 더 큰 음수가 되지? 어떻다? f'x가 영보다 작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영보다 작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함수?
감소.
감소함수입니다.
이런 거 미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삼을 준 이유도 이가 이 점 칠 그거니까 일부러 삼을 넣어준 거예요.
그렇지. 그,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유제 구 다시 일 번 어...
그럼 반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이, 이까지는 증가해요.
아니지.
아, 아니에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이까지.
아, 이. 아, 아, 네.
맞지? 이가 될 때 딱 영이 되잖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이까지겠지. 굳이 따지자면. 유제 삼 번, 사 번 두 개만 한번 해봅시다.
이거 서울 사람이었으면 어 맞아 할 텐데 이랑 이랑 구분이 안 되니까.
아, 어.
<laughs> 서울 사람이었으면. 이게 이 있어요.